오, 해신탕. 음.
거 알아?
까치가 새로 생겼어?
까치 없어졌었어. 너 까치 뭐 어딘지 알지?
알지?
포장마차 그거 없어졌었잖아.
음.
진짜 새까치만.
<laughs> 아니, 횡계에 까치라고 우리 일가 문어 먹으러 가는 집이 있었거든.
아, 맛집.
없어져가지고 되게 크게 실망을 했었어.
맞아.
근데 버츠바 위에 버츠바 없어졌잖아.
아, 버츠밥 없었어?
응. 우리의 모든 추억이 응, 스며들어 있는 버츠바가 사라졌어.
오찌빠가 그때 그 일 층에 있던 거기야?
세상에. 사장님 장사 어렵더니 결국 접으셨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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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예.
뜨거워.
안 뜨거. 이거 먹어. 그건 쪼만해. 이걸 정도는 먹어줘야지. 그렇지. 위에서부터 아래로.
소영이랑 같구만. 소영도 있고. 해신탕에 있는 낙지. 엄청 크다. 겁나 뜨거울 것 같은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음. 아, 쫄깃쫄깃해. 맛있나?
음.
오리.
음, 제부랑 남동생이랑 애 둘에 고, 고모가 세 명인가 붙어가지고 그러다가 엄마까지 넷.
다리.
아, 야, 근데 전쟁이야, 전쟁. 와. 이거 하나 있을 때랑 차원이 틀려. 둘째가 또 어, 어, 어. 그래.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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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동생네 뭐.